네, 휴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의 두 번째입니다. 자, 뭐냐면 선생님은 식상수 ft dt 꼴이라고 합니다. 이래놓고 건너편에 식이 적혀 있어요. 자, 이러면요. 자, 이 친구 자체가요, 그냥 시키는 대로 적분해주면 원시함수 ft에 자, x 넣고 a 넣고 뺍니다. 자, 그럼 이 아저씨 fx 빼기 fa, 이 친구는 식이고요. 이 친구는 숫자입니다. 그리고 건너편에 식이 있는 거야. 그러면 내가 이 아저씨 양변을 자, 이렇게 미분을 하게 되면 자, 이 친구 뭘로 바뀌어요? Fx로 바뀌고요. 숫자는 미분하면 날아가고 자, 오른쪽에 식을 미분한 게 여기에 달라붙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자, 920번부터 보시면요. 자, 식상수 ftdt입니다. 이때 우리 정적분의 기초 성질 a에서 a까지 fx dx 하게 되면 뭐 됩니까? 0이 되죠. 자, 요 성질을 자, 이용을 해가지고 미정계수 결정하고요. 자, 일단 여기다가 a를 탁 넣으시면요. 이 친구 결과물이 0 됩니다. 자, 왼쪽에다 0 넣으면 오른쪽에도 0 넣어주시면요. a제곱 마이너스 4a 이렇게 되고요. 자, a, a 마 4가 0이 됩니다. 그래서 a 값 0, a 값 4 나오는데 여기서 0보다 크대요. 그럼 a 값은 4가 돼주겠죠. 자, 그래놓고 식상수 ftdt 하면 양변 미분하면 fx가 나오고요. 이 친구 미분해 주시면 2x 마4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래놓고 fa입니다. a 값 4니까 자, 4를 넣어주면 8마 4가 되면서 얼마가 돼요? 4가 나오겠죠. 자, 그다음 갑니다. 자, 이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fx가 자, 이런 식으로 주어졌어요. 그러면 이 아저씨의 의미는 뭐냐면 자, f-1은요. 자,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어봐라 이거야. 그러면 함수가 뭐가 됐든 간에 아래 끝과 위 끝이 같아지는 그런 식이 되잖아. 여기 뭐 t제곱 플러스 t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아저씨랑 요 아저씨랑 만나면 뭐가 돼요? 0이 되죠. 그래 놓고 자, 양변을 미분하게 되면 이 친구 미분하면 f'(x 이렇게 될 거고요. 이 친구 미분하면 식상수 ftdt니까 이 친구가 x 달고 나와주게 됩니다. 됐어요? 그래놓고 이 아저씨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얘도 0이네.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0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갑니다. 자, 여기 보면요. 자, 기호 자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여기 보면은 우리 이 아저씨를 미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적분해 주래요. 됐어요? 그런데 이 친구 자체가 미분을 때리면 f'(t 이렇게 되잖아. 그래놓고 여기에 식상수 자, f'(t dt equal 2x 3승 플러스 kx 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잖아.
이게 뭐가 됐든 간에 자, 여기 미정계수 있으니까 x에다가 2 먼저 넣습니다. 자, 그럼 8, 2, 16 플러스 4k 마4는 일단 0이 되면서 k 값이 나오죠. K 값은 마3 되고요. 지금 문제에서 f'k야. 그러면 f' 마3을 요구하는 거 아니야. 그럼 나 얘만 알면 되네. 그러면 이 친구 양변 미분하면 식상수 f' t dt니까 이 식이 그대로 나온다고. X 달고 f'(x. 그럼 좌변 미분했으니까 우변도 미분해 주시면 6x 제곱 2kx 이렇게 되겠네. 그래놓고 여기다가 k 값 넣어주시면 자, 이 아저씨가 결정이 되겠죠. 6x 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친구가 f'x예요. 자, 거기다 마3 넣고 끝내랍니다. 그럼 답은 얼마? 72가 될 거예요. 여기다 넣으면은. 자, 그럼 갑니다. Fx가 자, 요렇게 정의가 됐어요. 지금 이 아저씨 보면은 식, 식 이렇게 돼 있잖아. 아니, 그럼 뭔 상관이야. 자, 봐. 시킨 대로 해보자고. 자, 이 친구. 자, 적분하면 t4승 4분의 1에 자, x 플러스 1 x 이렇게 되잖아. 자, 집어넣으면 4분의 1 x 플러스 1의 4승 빼기 4분의 1 x 4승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됐습니까? 자, 그래놓고 이 아저씨를 뭐 합니까? 이 아저씨를 자, fx라고 했어요. 아, 그러면은 자, 이 친구를 미분한 게 f'x 거 아니야. 그치? 이 아저씨 미분해보면 자, 이 아저씨 전개해서 미분해도 되고요. 자, 우리 요 아저씨가 실제로는 합성함수인데 일단 미분 한번 때려볼게요. 미분 때리면 얘 내려가서 얘랑 만나시니까 사라지고요. X 플러스 1의 3승. 자, 빼기 이 아저씨 미분하면 자, x 3승 있게 돼요. 자, 선생님이 공간에다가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잠깐 설명해 볼게요. 자, 우리가 합성함수의 미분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자, 문과에는 없는데 자, 우리 fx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f'x가 되죠. Xn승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 얘 미분하면 nx의 n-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자, 우리가 ax 플러스 b의 n승이라는 함수가 있었다고 치자. 그러면 이 아저씨는 xn승에 얘가 합성이 됐다라고 생각하면 자, 너희들 원래 형태로 미분을 하면 이 아저씨 n 덩어리에 n- 이렇게 되잖아. 얘를 따르니까. 그러면 이 아저씨가 합성이 된 이 오빠를 써주시고요. 얘가 미분된 게 옆에 곱해지면 이 친구가 y'이 됩니다.
자, 요 아저씨 예를 들어서 자, y는 2x 플러스 3의 10승이라는 놈이 있어. 이거 전개해가지고 미분 때리는 게 이제 도함수인데, 자, 이 아저씨를 x 10승에 얘가 합성됐다라고 보면 x 10승이라고 하는 거는 미분하면 10x 9승 아니야. 그러면 이 아저씨가 합성이 됐고 얘가 미분된 게 여기에 곱해주면 이 친구가 f'x가 된다고. 그러면 자, 봐라. 이 아저씨 다시 보시면요. x 4승에 얘가 합성됐다라고 보는 거야. 앞에 계수고. 그럼 미분 때리면 이 아저씨 앞으로 나가면서 4분의 1과 4 만나니까 사라지고요. 자, x 플러스 1의 3승 내부 미분해봤자 1 나오잖아. 그러니까 요 아저씨 미분하면 얘가 된다고. 됐어요? 이 친구 미분하면 이거잖아. 그럼 이 아저씨가 x 3승 3x 제곱 3x 플러스 1인데 거기서 x 3승이 사라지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이게 f'(x네. 그럼 integral 0에서 2까지 3x제곱 3x 플러스 1 dx를 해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나오겠네. 됐어요? 자, 그럼 계산하시면 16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자, 식상수 ftdt 계속 이어서 갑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지금 여기 또 미정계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럼 이 아저씨 일단 a를 넣으면요. 여기다가 a를 딱 때려 넣는 순간 좌변은 0 되고요. 2a제곱 빼기 자 a제곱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잖아. 됐어요? 아, 더하기죠. 더하기. 그럼 이 친구 넘기면 3a제곱은 10이니까 a제곱은 4가 되고요. a는 풀마인데 a가 0보다 크대요. 그러니까 a 값은 2가 되겠죠. 그래놓고 이 친구 자 미분 때리면 fx는 4x 플러스 a니까 2가 되겠죠. 자, 여기다 2 때려 넣으면 얼마 됩니까? 자, 10이 돼줄 거고요. 자, 요 형태를 요구했어. 자, 10분의 a니까 10분의 2죠. 그럼 답은 5분의 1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 갑니다. 자, 식상수 ftdt가 나오면요. 양변 미분이 답이더라. 자, 그래서 자, 일단 우리 여기 숫자로 자, 여기 보면요. 식상수에 여기 1이 있잖아. 그러면 이 아저씨한테 1을 먼저 한번 넣어주면 1, 1 넣으면 어떻게 돼요? F1. 건너편에는 1 빼기 4 더하기 여기다 1 넣으면 뭐 돼요? 0 되네. F1은 얼마? 마3이라고 일단 정보를 하나 구할 수 있고요. 자, 이 친구 양변 미분 때리시면요. 자, 10 곱하기 10이니까 곱의 미분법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내비두고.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3x제곱 마이너스 8x 되고요. 이 친구 미분하면 뭐 나옵니까? 이 친구가 x 달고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면 뿅 뿅 해주면서 요런 형태가 되죠. 그러면 f'(x는 자, 어떻게 됩니까? 양변 x로 나누면 3x 마팔이고요.
Fx에다 k 넣었더니만 41 나왔다는 구조니까 자, fx 적분합니다. 2분의 3x제곱 마8x 풀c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래 놓고 요 아저씨 보시면 f1이 마3이라고 우리 위에서 구해놨잖아. f1이 마3. 그러면은 적분상수가 구해지겠죠. 자, 그럼 이 아저씨 2분의 7 이렇게 됩니다. 됐어요. 그래 놓고 이 아저씨가 41이 되래. k 넣었을 때 2분의 3k제곱 마이너스 8k 플러스 2분의 7이 41입니다. 됐어요. 그래 놓고 양변에 2 곱해가지고 인수분해 하시면 k 풀 3, 3k 마이너스 25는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. 자, 그럼 k 값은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1이고 3분의 25인데 문제에서 정수 k 값 요구했어요. 됐습니까? 이거 뭐야? 마3. 자, 그러니까 마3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다음 갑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자, 두 번째 식상수 머시갱이 dt인데, 자, 요거는 조금 외워주시면 돼요. x-t ft dt라고 하는 모양입니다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식상수 머시갱이 dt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양변 미분할 건데, 자, 이 형태가 등장하면요, 두 번 미분하면 자, fx가 나온다는 거를 외우시면 편해집니다. 그리고 여기에 미정계수 이렇게 바뀌어 있잖아. 자, 그러면 여기다 2 집어넣으면요, 왼쪽 0이고요. 자, 8 풀 4a 풀 4가 0이 되면서 자, a 값은 여기서 바로 나오죠. 그래 놓고요, 이 친구 한번 미분하시고요. 또 한 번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고? Fx가 나온다고. 그럼 우변에 얘 한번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2ax 이렇게 될 거고, 한 번 더 미분하면 6x 플러스 2a 되면서 얘가 이렇게 들어와 주면 6x 마 6이 되겠죠. 그래놓고 여기다 2 넣은 값이래. 자, 여기다 2 넣으면 12마 6이니까 자, 6이 b가 돼주겠죠. 됐어요. 자, 그래놓고 요 둘이 더하면 3, 1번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자, 선생님 도대체 저게 왜 그렇게 됩니까? 라는 차원에서 보시면요. 자, 이 아저씨가요. 자, 지금 얘와 얘의 곱이에요. 그럼 선생님이 살짝쿵 전개를 하면요. integral 1x 자, xft dt와 자, 이렇게 만나면 빼기 integral x1 tft dt 이렇게 됐고요. 건너편에 x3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그래 놓고 지금 변수를 잘 보시면 여기가 t거든요.
그럼 t 입장에서 얘는요, 계수, 그러니까 계수, 실수배 역할밖에 안 돼. 그럼 나가면 x integral 1에서 x까지 ft dt 이렇게 될 거고, ft dt 뒤에는 그대로 이어질 거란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요 안에 있을 때는 계수인데요. 나오고 나면 이게 x에 관한 식이 된 거야. 그리고 이 아저씨도 여기 얘가 x 달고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다 t 붙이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양변 미분하면 얘는 식 곱하기 식이야. 그러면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내비두면 자, integral 식상수 ft dt 플러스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요, 이 아저씨가 x 달고 나오는 거잖아. 그래놓고 이 아저씨 미분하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식상수 머시갱이 dt면 얘가 x 달고 나오는 거죠. 얘가. 그리고 건너편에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 이렇게 될 거고, 지금 얘네 보세요. 똑같은 거잖아. 그치? 그럼 결론은 이 친구를 한번 미분하면 식상수 ft dt equal 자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게 우리 앞에 오늘 처음에 시작한 식상수 ftdt는 머시갱이 이렇게 된 거잖아. 그럼 이 친구 한 번 더 미분해주면 fx는 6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. 됐어요? 그러니까 결론은 두 번 미분하면 fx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됐습니까? 자, 그래놓고 f0 값 구하래요. 답은 마이너스 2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은 조금 장난쳤는데요. 선생님이 저기 929를 먼저 하고 올라올게요. 자, x-t ft dt입니다. 자, 그러면 요 상태에서 자, 여기 미정계수가 두 개나 있어. 그럼 여기다 먼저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봐. 그럼 어떻게 돼? 0 되고요. 얘가 뭐가 됐든 간에 적분 구간이 같은 숫자면은 0 되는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왼쪽엔 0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. 그래놓고 이 친구를 한번 미분하면 뭐가 나올 건데 그게 6x제곱 플러스 a라고. 됐어요? 그리고 한 번 더 미분하면 fx가 나올 거고 그 아저씨는 12x 이렇게 된다고 외우면 되잖아. 그러면 얘들아, 한 번 미분해서 얘가 나오는 애는 식 상수 ft dt가 있잖아. 이 친구 미분 한 번 하면 얘가 된다고. 그리고 여기 상수는 마이너스를 여기서 결정한 거고. 그럼 이 상태에서도 마이너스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? 0은 6풀 a 되면서 여기서 a 값이 계산이 되겠네. 자, 그럼 ARC a 값은 얼마예요? 마6이고요. 여기 이렇게 뚝 넣어주시면 b 값 나오겠네. b 값 얼마? 마4 이렇게 되겠죠. 됐어요? 자, 그래 놓고서 둘이 곱하고요. 둘이 곱하면 24죠. 그래 놓고 여기다 2 넣은 거 빼래요. 뭐 여기다 2 넣으면 24네. 그럼 답은 최종적으로 뭐가 됩니까? 0이 돼주겠죠.
됐어요? 자, 그 다음 가시면 자, 928입니다. 이 아저씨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외울 때 x-t ft dt인데 여긴 f'-t를 줬어. 자, 그러면 좀 원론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, 자, 식상수, 자, 이거 전개하면 x f'-t dt 이렇게 나올 건데 여기에 있는 x는 얘 입장에서는 계수 역할이니까 내보내라고. 그 다음 자, 마이너스 식상수, 자, t f'-t dt가 x 4승이잖아. 됐어요. 자, 그러면은 요 아저씨를 미분을 한번 하면 얘 식 곱하기 식이잖아. 그럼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내비두고, 앞에 거 내비두고, 자, 얘 미분하면 알맹이가 쏙 나온다고. f'(x. 그것도 x 달고 나와야죠. 그 다음 이 아저씨도 미분해 주시면 빼기 안에 게 x 달고 나오니까 x f'(x 이렇게 되겠죠. 됐어요. 그 아저씨가 x 4승이야. 자, 양변 미분한 거니까 4x 3승 이렇게 되겠죠. 됐어. 그래놓고 이렇게 사라질 거 아니야. 그래놓고 이 친구를 한 번 더 미분 때려주시면 어떻게 됩니까? 자, 껍데기 벗겨지면서 얘가 f'(x로 나올 거고, 얘 미분하면 12x 3승 이렇게 되겠네. 12x 제곱이 되겠죠. 됐어요. 자, 그래놓고 아래 보면 얘를 주고요. 얘 구하래요. 자, 그러면은 적분하겠습니다. Fx는 좀 전에 한 거 4x 3승에, 그치? 자, 적분상수 뭐 달려? C가 달리겠죠. 자, 여기다 0 넣었는데, 자, 마이너스 2 나왔으니까 fx는 4x 3승 빼기 2가 돼주겠죠. 됐습니까? 자, 조금 암기를 해주시면 좀 편한 그런 문제고요. 자, 그 다음은요. 자, 극대극소 놀인데요. 극대극소. 지금 요 아저씨보다, 자, 요 아저씨가 훨씬 더 쉬워서 931을 먼저 하고 돌아올게요. 자, 우리가 식상수 FDDT를 배웠어요. 자, 그러면 이 아저씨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 좌변 미분하면 f'(x고요. 지금 여기 x에 관한 식이 있으니까 얘가 x 달고 나온다고. x 제곱 마이너스 2x 마3 이렇게 돼요. 그럼 이 아저씨 x 마3 x 플러스 1이고요. f'(x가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너희들 생각해봐. 이 아저씨가 자, 마1과 지금 3에서 0을 갖고요. 지금 f'(x죠? 자, f'(x로 주어지면은 양음영에 집중한다고. 풀마풀. 그럼 이 친구 증가, 이 친구 감소, 이 친구 증가란 뜻이잖아. 그럼 극대값이 어디야? 여기가 극대잖아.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. 여기가 뭐야? 극소네, 그치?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고 A 나오고, 자, x가 3일 때 극소 뭐가 나와요? B가 나오죠. 그럼 이걸 막 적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얘들아 봐라. 이 아저씨 자체가 지금 내가 극대값이 f-2란 얘기잖아. 그럼 여기 보면은 지금 기호가 완성돼 있으니까 얘는 뭐야? 0에서 마이너스 1까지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dt 이거 계산하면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? 극소값이 나온다는 얘기야. 얘 적분해가지고 마이 넣고 0 넣고 빼주면 된다고. 그럼 이 친구가 3분의 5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그러면 F3이 극소래. 자, integral 0에서 3까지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dt 하면 이 아저씨 계산해 주시면 이 아저씨가 극소가 된다고. 얘가 마구 이렇게 나와요. 그래놓고 3a 풀 b 계산하래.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. 됐어요? 그러면 답은 마사 되면서 1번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 아저씨 뭐 930번 보시면요. 문제에서 이거와 이거 지금 x는 마3에서 극소값 얘를 갖는데요. 그치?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정보를 하나 알고 있잖아. 그래놓고 a, b 값이야. 자, 일단은 마3 넣었대. 여기다 마3 넣은 거니까 f 마3은 integral 0에서 마3까지. 자, 마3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 dt. 자, 이거 적분해가지고 마3 넣고 0 넣고 한 그 결과물이 뭐란 얘기예요? 자, 뭐 나온다는 얘기야? 마이너스 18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. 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를 실제로 얘를 계산해보면 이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. 27 플러스 2분의 9a 빼기 3b가 자, 마 18이라는 값이 나온 거고요. 지금 미정계수 두 개니까 식 두 개 나와야 되잖아. 그리고 자, 이 아저씨를 자, 식상수 형태니까 양변 미분하면 f'x가 마3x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그런데 여기서 극소값을 가져야 되면 마3이 이거의 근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. 그럼 여기다가 마3 넣으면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3a 풀 b가 또 뭐가 돼야 돼? 0이 돼야 되겠죠. 그러면 이거 두 개 연립하면 ab 값 나옵니다. 알았어? 자, a는 마8, b는 3 이렇게 됐어요. 자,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4 됩니다. 지금 똑같은 내용이 계속 이어져서 갈 거예요. 자, 보시면 자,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자, x는 2에서 뭘 갖는데요? 자, 극소값을 갖는데 자, 이 아저씨 미분 때리면 자, f'x는 x제곱 플러스 kx 마8이고요. 이거의 한 근이 얘란 얘기잖아. 그럼 여기다 2 넣었을 때 4풀 2k 마8은 0이 나와줘야 되겠네. 그쵸? 자, 그럼 k 값은 2가 됩니다. 됐어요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이번에는 여기서 지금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이에요. 자, 문제에서 x는 1에서 극대값 6분의 11을 갖는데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 일단은 자, 이 아저씨를 미분 때리면 f'x는 자, x-1, x-a. 자, 이렇게 되는 형태고요. 그쵸? 그럼 근이 지금 뭐 나온 거야? 1a잖아. 그럼 극소값이 여기서 극대값 나온 거라서 극소값은 fa가 되겠네. 나는 fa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됐어요? 자, 그래 놓고서 지금 여기서 실제로 여기서 극대값이 나온다 그랬으니까 f1 그럼 0에서 1까지 이 친구 전개하면 t제곱 마이너스 1 플 at 플러스 a dt, 이 친구 적분해서 1 넣고 0 넣으면 자, 이 아저씨 결과물이 6분의 3a 빼기 1 이렇게 됩니다. 이 친구가 얼마가 나온다? 6분의 11가 나오겠네. 그러면은 이게 둘이 같으면 되니까 a 값은 얼마? 4면 되고요. 자, a 값 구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아저씨 integral 0에서 자, a 값이 4니까 f4죠. f4가 극소값이 될 거야. 0에서 4까지 t제곱 마이너스 여기다 4 넣으면 5t, 여기다 4 넣으면 4 dt. 자, 이것만 계산을 해주면 자, 극소값이 나오겠네. 적분한 다음에 4 넣고 0 넣고 빼주세요. 자, 그럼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됩니다. 자, 934입니다. 자, 이 아저씨에 대하여 자, 함수 fx가 이거를 만족하는데 자, 이 아저씨 극대값을 구하래요. 자, 우리 요 친구 미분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? Fx. 그쵸? 자, 이 친구를 미분 때린 게 얘고요. 얘는 여기라고 주어졌잖아. 됐어요? 자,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아저씨가 극대값을 가지라 그랬어요. 자, 그럼 이 친구의 도함수가 얘잖아. 그러면은 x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2a는 0이라고 하는 놈이 자, 어떤 일을 벌여야 돼요? 자, fx가 자, 몇 차였길래 자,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온다고 했어. 그런데 얘를 미분한 오빠가 이 아저씨가 돼버렸어. 됐어? 그러면 얘가 4차였을 거 아니야. 그러면 4차가 극대를 가지려면, 이렇게 극대가 나오려면 이거의 도함수인 이 오빠가 무슨 일을 벌여야 돼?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져야지. 우리 저 앞에서 우리 방정식의 활용, 그치? 방정식과 미분이라고 하는 파트에서 4차가 극대값을 가질 조건 이런 거 있었잖아.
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가 뭘 가져야 된다고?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. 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가 <laughs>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, 자, 이 아저씨를 다시 함수로 보고, 자, 얘 미분 때립니다. 3x 제곱 마이너스 3, 얘는 애초에 넘겨서 마이너스 2a 해놓고 이 아저씨를 그렸을 때, 자, 요 아저씨가 요렇게 됐을 때 여기가 이거 인수분해하면 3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, 여기가 마이너스 1, 여기가 1 이렇게 됐을 때 극대값과 극소값 사이에 2a라고 하는 오빠가 이렇게 지나가주면 되는 거 아니야. 요 말도 이해됩니까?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자, 이 아저씨를 함수로 보고, 아니죠? 쏘리. 이 아저씨. 자, 선생님이 한 게 뭐냐면 x3승 마이너스 3x라고 하는 오빠와 마이너스 2a라고 하는 오빠를 이 둘을 비교한 거야. 이 오빠의 극대극소를 찾기 위해서 미분 때렸고 했더니만 이렇게 됐어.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마1 풀 3이니까 2. 자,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? 아, 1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? 여기가 마 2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마이너스 2a라는 선이 자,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서 놀면 되죠. 양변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되겠네. 그럼 여기서 교점이 하나, 둘, 세 개 나오잖아. 그치? 그러면 이런 일이, A 값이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되고, 자, 이 오빠가 극대를 갖는 그런 구조가 돼주겠죠. 됐어요? 자, 조금 어려운 문제입니다. 그런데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니까 자, 너무 <laughs> 쫄지 마시고. 자, 144, 145페이지 풀이었습니다.